누구나 입지만 모두가 예쁘게 입을 수는 없는 아이템, 바로 바지. 이상하게 코디는 비슷한데 왜 내가 입으면 어중간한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옷 잘 입는 사람과 여러분들의 차이점은 이 핏을 어떻게 잡는지 모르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지핏 예쁘게 잡는 법 A to Z까지 모든 팁을 다 전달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보신 분들은 키가 안 커졌지만 커진 것처럼 보이는 마술을 경험하실 겁니다. 첫 번째는 사이즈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나에게 맞는 사이즈 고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주변에 유니클로도 좋고 무텐다드 매장이 있다면 방문하셔서 바지를 사이즈별로 다 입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게 한 브랜드만 입어보는 게 아닌 다양한 브랜드의 바지를 입어봐야 더 정확하게 알 수가 있어서 조금 귀찮죠. 요즘은 대부분 온라인으로 옷을 구매하니까 더 간단하게 지금 당장도 바로 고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주변 다이소에서 줄자 하나 구매하시고 바로 따라해주세요. 이 줄자로 여러분들 허벅지의 가장 두꺼운 부분을 측정해 주시면 됩니다. 대부분 브랜드는 허벅지의 단면의 길이를 치수로 표기하기 때문에 이 둘레를 나누기 이 해주시면 준비는 끝! 가장 기본적인 스트레이트 핏은 이 수치에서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더하면 가장 예쁘게 입을 수 있는 핏이 나옵니다. 다음은 스트레이트 핏보다 조금 더 넓은 semi wide fit, tapered fit의 경우에는 이 수치에 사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더해주면 역시 가장 예쁘게 핏이 나옵니다. 마지막은 가장 넓은 와이드 핏인데 이 수치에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더해줬을 때 가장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바지 핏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허벅지 둘레만 맞다고 핏이 예쁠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엉덩이, 골반 크기에 따라서도 고르는 바지가 다 다릅니다. 먼저 본인 엉덩이 둘레를 아까 줄자로 한번 측정해 주시고 이 수치가 구십팔 센티미터보다 크다면 one tuck 혹은 two tuck 디테일이 있는 팬츠로 구매하시는 게 좀 더 여유롭게 실루엣적으로도 예쁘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체형별 바지 핏 고르는 방법입니다. 먼저 허벅지 단면 길이의 평균 이십칠에서 이십팔 센티미터를 기준으로 이보다 크면 허벅지가 두꺼운 편이라고 생각을 할게요. 먼저 허벅지가 두껍지만 종아리는 얇다면 semi wide fit, tapered fit 바지를 추천드립니다. 일단 허벅지가 두껍기 때문에 허벅지가 여유로운 핏의 바지를 골라주는 게 중요합니다. tapered fit의 경우에는 허벅지는 굉장히 여유롭고 밑단으로 갈수록 좁아지기 때문에 허벅지가 두꺼운 분들께 좋습니다. 다음은 허벅지가 두껍고 종아리도 두꺼운 분들은 와이드 핏 팬츠를 추천드립니다. 밑단까지 쭉 와이드하기 때문에 두꺼운 허벅지와 종아리를 가리고 핏을 잡기 딱 좋습니다. 다음은 평균 체형입니다. 이런 분들은 semi wide fit, straight fit, tapered fit 추천드릴게요. 평소에 바지를 입으면 그냥 저냥 좀 애매모호한 것 같다면 스트레이트 핏보다는 semi wide fit 바지로 좀 더 포인트를 줘보시면 확 달라져 보일 거예요. 마지막은 마른 체형인데 이분들은 스키니진 빼고는 모든 바지가 다 잘 어울리니 앞에 본인 허벅지 사이즈에 맞는 바지를 고르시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모든 바지가 내 몸에 딱 맞는 건 아니잖아요. 저는 기장 수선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택받은 몇 분 빼고요. 그래서 바지 핏별로 어느 기장으로 수선하는 게 가장 예쁜지 아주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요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저는 발끝과 복숭아뼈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바지 길이 수선은 혼자서 거울을 보고 길이를 잡는 건 솔직히 쉽지 않아서 누군가의 도움이 좀 필요한데, 가장 편하게 알아들을 수 있으면서 쉽게 길이를 잡을 수 있는 기준이 발끝과 복숭아뼈입니다. 먼저 스트레이트 핏 바지는 두 가지 버전으로 말씀드릴게요. 자, 깔끔하게 입는 게 좋다면 발끝 기준으로 이 센티미터 위로 오개 수선을 해달라고 하면 좋습니다. 나는 좀 트렌디하게 입는 게 좋다, 셔츠, 니트류보다는 티셔츠 이런 캐주얼 의류를 주로 입고 캐주얼한 스타일을 좋아한다면 발끝에 맞게 수선하시는 게 가장 예쁩니다. 다음은 semi wide fit과 와이드 핏입니다. 이 핏은 취향 차이가 극명하게 갈리기 때문에 그 취향에 맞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먼저 나는 와이드 핏이지만 그래도 좀 깔끔하게 떨어지는 느낌이 좋아 라면 발끝 기준으로 이 센티미터 위로 수선해 주시면 딱 그 느낌이 날 거예요. 다음은 난 와이드 핏의 그 주름지게 떨어지는 핏을 원하지만 너무 과하게 주름지는 거는 조금 부담스럽다, 바닥 청소하고 다니기 싫어 라고 하신다면 발끝에 딱 맞게 수선하시면 딱 알맞을 거예요. 참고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길이감입니다. 다음은 와이드 핏의 그 주름진 맛, 나는 이게 제일 좋아, 이걸 가장 살려야 돼, 이런 분들 아무래도 좀 스트리트하고 힙하게 스타일을 입는 분들이겠죠? 이런 분들은 발끝 기준으로 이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 아래로 수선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마지막은 tapered fit입니다. Tapered fit은 자주 신는 신발에 따라 기장을 좀 다르게 수선하시는 게 좋은데요. 만약 평소에 로퍼나 좀 얄쌍한 스니커즈류를 주로 신는다면 복숭아뼈 기준으로 반이 덮일 정도가 가장 깔끔하고 단정하게 입을 수 있는 길이감입니다. 하지만 부츠류와 주로 신는다면 복숭아뼈를 딱 덮는 길이가 가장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길이입니다. 바지 길이는 혼자 거울 보면서 하지 마시고 주변의 도움을 받거나 수선집 가셔서 입어보고 복숭아뼈 반절로 수선해주세요, 발끝에 맞게 수선해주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길이를 함께 잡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야 가장 정확하거든요. 자, 마지막 바지핏의 후킹은 신발입니다. 남자분들이 흔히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바지 핏과 신발에 맞추지 않는다는 건데요. 핏이 좋아 보인다, 즉 다리가 길어 보인다, 이건 착시 효과를 이용하는 것인데 실루엣적으로 통일감이 있어야 핏이 예뻐 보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오늘 입을 바지가 straight fit, tapered fit이라면 볼드한 운동화 말고 얄쌍한 스니커즈나 로퍼, 첼시 부츠 등과 함께 입어주는 게 통일감 있게 입을 수 있습니다. 한 가지 극단적인 예를 들어드리면 와이드한 청바지에 뾰족 구두를 신으면 뭔가 좀 언밸런스하죠. 근데 뉴발란스 운동화를 신는다면 어떨까요? 아니면 차라리 볼드한 더비 슈즈를 신는다면? 이렇게 밸런스를 좀 찾아가는 겁니다. 반대로 semi wide, wide fit의 경우에는 앞코가 얄쌍한 신발이 아닌 좀 볼드한 신발, 워커, 볼드한 스니커즈류 등과 함께 매치하는 게 가장 예쁩니다. 오늘은 바지핏 잡는 방법을 하나부터 열까지 싹 다 알려드렸습니다. 차근차근 다 따라오시면 여러분들도 바지핏 하나는 예술로 입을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당장 집에 있는 바지 꺼내서 내 허벅지 사이즈에 맞는지, 길이는 맞는지 체크해보시고 하나씩 바꿔보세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